치아를 망가뜨리는 주범, 탄산음료. 강한 산성과 설탕이 동시에 작용해서 에나멜을 부식시키고 충치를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하루에 한 캔도 이게 누적이 되면 위험할 수 있어요. 스포츠 음료, 이온 음료. 운동 후에 갈증 해소용 음료지만 피에이치가 낮고 당분이 많아서 치아 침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마신 후에는 물로 입을 헹궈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과일 주스. 비타민은 많지만 산도가 높아서 치아 표면을 약화시킬 수 있어요. 매일 먹게 되면 시린 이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레몬, 오렌지 같은 시트러스 과일, 신맛의 산성이 치아 에나멜을 녹일 수 있어서 양치 전후로 먹게 되면 손상이 더 커질 수 있어요. 토마토 소스. 토마토 소스는 건강식이 맞습니다. 하지만 산성이 강해서 파스타, 피자 전분하고 같이 먹잖아요. 그럼 충치 유발할 수 있고 자주 먹게 되면 치아 손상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. 말린 과일, 농축된 당분이 끈적거려서 치아 표면에 오래 들러붙을 수 있는데 치아 틈새 충치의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. 레드와인, 산성과 색소가 결합해서 치아 착색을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표면이 거칠어져서 얼룩이 더 쉽게 배일 수 있어요. 치아는 한 번 손상이 되면 다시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. 작은 습관이 치아를 건강하게 만들겠죠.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.